안녕하세요. 브릭 애널리틱스의 최윤경 크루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브릭 애널리틱스 로그인 화면인데요. 우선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 수집, 전처리, 모델링, 시각화, 예측 이렇게 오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데이터 수집 단계는 분석하고 싶은 대상이 되는 정형 또는 비정형 데이터를 가져오는 단계예요. 좌측 영역에 있는 resource 카테고리에 본인의 컴퓨터 또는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를 resource로 등록함으로써 수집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일에 담긴 데이터를 이용할 건데요. 비에이에서 제공하는 업로드 기능을 이용해서 resource로 등록할 수 있어요. 등록된 파일 형태의 resource를 Read Modeling Data라는 basic 라이브러리로 불러올게요. 우선 해당 라이브러리를 드래그해서 캔버스로 가져오고 조금 전 업로드해둔 파일의 위치를 선택하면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어요. 둘째, 전처리 단계는 수집한 데이터를 수정, 변환 및 분할하는 등의 가공 과정이에요. 저는 영상 속 부품의 두께를 예측하기 위해 대략 이백여 개의 데이터를 사용했는데요. 이 중 Partitioner라는 basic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데이터를 나눈 뒤 약 칠십 퍼센트의 데이터를 가지고 모델링을 수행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데이터로 예측을 수행해 볼 거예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수집과 전처리 라이브러리에 모델링과 시각화에 필요한 라이브러리까지 추가를 해둔 전체 모습이에요. 셋째, 모델링 단계는 분석 목적에 따라 예측하거나 분류할 수 있는 모델을 생성하는 단계예요. 저는 랜덤 포레스트 모델을 이용해 Thickness Average를 예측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랜덤 포레스트에서 필요한 속성들을 파라미터 탭에 입력해 줄게요. 모델링할 때 지정해줘야 하는 항목들이 많아서 헷갈릴 수 있는데 비에이에서는 꼭 입력해야 하는 속성들만 보여주는 Mandatory 탭을 클릭해서 빠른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또한 각 속성에 대한 설명을 담은 tooltip을 확인하면서 차근차근 설정해 나가면 쉽고 편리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어요. 넷째, 시각화 단계는 예측 또는 분류된 결과를 시각적으로 표현해서 보여주는 단계예요. 예측 결과를 차트나 도표로 확인하면서 결과를 검증할 수 있어요. 이번 모델링 결과를 살펴보니 파라미터 칠십육 번, 이십 번, 일 번 순서로 중요도가 높게 나왔고 따라서 칠십육 번 파라미터가 예측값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마지막 단계는 지금까지의 과정을 거쳐 만든 모델을 활용해서 예측을 수행하는 단계예요. 모델을 만들 때 사용하지 않은 잔여 데이터를 predictor 라이브러리에 입력값으로 넣어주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예측이 수행된 후 결과창에 thickness average 값이 바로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예측값과 실측값이 유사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지금까지 랜덤 포레스트를 이용해 예측을 수행해 봤는데요. 비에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생성된 예측 모델은 데이터를 바꿔서 활용하면 여러 분야에서 재사용이 가능해요. 여기까지 비에이를 이용해 제조 공정에서 생산되는 부품의 두께를 예측하는 데이터 분석을 수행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